오늘은요, 안산 상록구 월피동에 나와 있습니다. 집에서 나가면요, 바로 어린이공원이랑 유치원이랑 성당이 마주하고요. 아이 키우기에 최적화된 3룸 집입니다. 거실 view는 사실 건물이 가까워서 별로이긴 한데요. 그래서 거실창을 하나 더 냈나 봐요. 주방은 환기창이 있어서 좋고요. 올리브 컬러로 디자인을 해놨는데 저는 <laughs> 개인적으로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안쪽에 다용도실이 굉장히 크고 환기창도 커서 마음에 듭니다. 여기 되게 독특하네요. 방으로 또 연결이 되게 해놨어요. 방 사이즈는 침대, 책상, 서랍장 뭐 다 가능할 정도로 괜찮네요. 현관에서 오른쪽에 바로 있는 방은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아담한데요. 그래도 사이즈는 나쁘지 않게 잘 나왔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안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시스템 에어컨 옵션도 되어 있으니까요. 그런데 드레스룸이 따로 없어서 아쉽습니다. 붙박이장을 직접 설치하셔야겠죠.